어, 우리 엄마 아빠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대부분의 방은 카페트로 깔고 있어요. 이 집은 보시면 카펫은 없잖아요. 근데 이 집 유일하게 온돌 있다고 해, 하네요. 네, 느끼, 느껴보니까 발이 참 따뜻하네요. 안녕하세요. 영국 아저씨 볼카버입니다. 아주 멀리서 인사드리니까 좀 이상한데 맞아요. 저는 지금 영국에 있습니다. 영국 이렇게 생겼고 한 이 주 동안 가족과 보내다가 오늘 아침에 다시 귀국하는 몽기로 출발해야 됩니다. 저도 한국에 있을 때는 좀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 영국집 한번 찍어보고 영국집하고 한국집 어떻게 다른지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은 이 주변에 보면 이렇게 집은 아, 좀 안 보이네요. 우리 엄마 아빠는 좀 시골 쪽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인구는 한 삼천 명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높은 건물 절대 없고 오래된 건물 많아요. 한 백 년 정도 건물도 꽤 있고, 영국은 사실 한국과 다르게 건물 오래되면 부셔버리고 새로 만들진 않고 그냥 내부 수리 조금씩 조금씩 하는 편입니다. 아, 우리 엄마 아빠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보시겠지만 단독집이고 단독주택 앞에도 뒤에도 마당 다 있습니다. 살짝 언덕에 지었으니까 이 층 집이긴 하지만 일 층은 한 반 정도밖에 안 되고 이 층은 전체 돼 있습니다. 우리 집은 옛날 그 벽돌로 만든 겁니다. 차고는 두 개고요. 뒤마당입니다. 그리고 여기 원래 영국에서는 분리수거 안 했는데 요새 집집마다 이렇게 다 구별돼 있어요. 아마 종이, 플라스틱, 일반 쓰레기, 그리고 정원에서 나오는 잔디 깎는 거, 나뭇잎 같은 거. 저희 집 봤으면 아, 제가 식물 많이 키우는 거 봤을 텐데 이거 엄마 덕분에 저는 그런 취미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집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제일 큰 차이는 한국은 다 전자도록인데 영국에서 대부분은 아직까지 열쇠는 사용하고 있답니다. 우리는 신발 벗고 들어갑니다. 여기는 두 번째 화장실, 자고, 그리고 에밀리 방. 근데 에밀리 아직 자고 있을 테니까 내비둘게요. 여기는 세탁기실 따로 있고, 근데 보통은 많은 집들은 부엌에서 세탁기 있거든요. 대부분의 방은 카페트로 깔고 있어요. 온돌이 없어가지고 마루 바닥보다 조금 더 따뜻하고, 물론 먼지 좀 쌓일 순 있지만 카펫에. 여기 안방입니다.
아까 그 뒷마당. 여기 시골이다 보니까 공도 많고 동물도 많이 보일 수 있어요. 여, 여우 같은 badger, badger 뭐지? 토끼 그런 거 다 있어요. 옛날에 고양이 키웠을 때는 이것저것 많이 선물 갖고 왔다네요. 침실 하나 더 있어요. 이 집은 침실 세 개 있거든요. 여기도 화장실인데 많은 영국 집과 달리 여기는 카펫은 깔진 않았거든요. 욕조, 샤워 따로 돼 있고 얼마 전에 그 이거 업데이트 했어요. 리모델링 했어요. 그래서 좀 참 좋아요. 여기는 거실입니다. 여기도 꽤 넓고 할머니 할아버지다 보니까 가족 사진 다 올리고 여기 아들, 딸, 그리고 여기저기 한국의 표시 있답니다. 소파에 앉아서. 사실은 저희 아버지 군인이셔서 많고 많은 집에서 살아봤습니다. 아시겠지만 보통 군인이면 이 년마다 정도 이사 가고 다른 부대로 셀 수 없이 이사 갔고 서울은 제일 오래 사는 도시입니다. 이 집도 엄마 아빠 제가 한국 이사 오고 나서 이사 오셨으니까 십오 년 동안 아마 한 열 번 정도 방문한 것 같아요. Does the sunroom have un- underfloor heating? 여기 좀 이 집은 보시면 카펫은 없잖아요. 근데 이 집 유일하게 온돌 있다고 해, 하네요. 네, 느끼, 느껴보니까 발이 참 따뜻하네요. 집 확장해서 이렇게 온돌은 들어간 것 같아요. 얘도 제가 느낀 거랑 다르게 우리 불은 이렇게 한국에 보통 방 중간에 하나 큰 거 있고 여기는 조그만 거 많고 램프도 많이 사용합니다. 좀 너무 밝은 거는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기 저기도 한국에 표시하는 거 있어요. 부엌도 한국 집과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자주 사용하는 오븐, 이거 combination 전자레인지, 그리고 냉장고. 대부분 양식이지만 여기저기도 한식 좀 보이네요. 제가 갖고 왔던 거 보시면 부엌도 꽤 넓은 것 같아요. 사실은 어, 저도 한국 오래 살긴 살았지만 저도 한국에서 예쁜 타운하우스나 단독주택에서 살고 싶은 마음이 커요. 아파트는 장점이 많, 많은 거 제가 인정할 수 있는데 마당 있는 집 좋고 위아래 이웃 사람 신경 안 써도 되는 것도 좋아하고 내 집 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사실은 영국 집과 동네 좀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빠가 공항으로 출발해야 된다고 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떤 집 좋을지 개박해인 것 같아요. 개인의 취향이죠. 근데 저는 이런 집은 좋습니다. <laughs> 이런 집은 저한테 언제 생길지 모르겠지만 이런 집에 추억 많고 편해요, 저한테. 오늘은 제가 영국 집하고 한국 집의 차이점 좀 설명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밑에서 like도 누르시고 댓글도 많이 남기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시 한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